안녕하세요. 크라운 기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작지만 강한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2026 혼다 액티 플랫베드입니다. 이 작은 작업용 트럭은 실용성과 매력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지만 2026년형 모델은 그 전통을 한층 더 발전시켰습니다. 지금부터 이 작은 거인이 왜 도시와 시골 모두에서 믿음직한 선택이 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2026 혼다 액티 플랫베드는 작지만 목적이 뚜렷한 디자인이 눈에 들어옵니다. 선명한 노란색을 비롯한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며 불필요한 장식 없이 깔끔하고 직선적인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단순하지만 현대적인 LED 헤드라이트가 차체와 매끄럽게 연결되어 이전 세대보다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그릴은 미니멀하며 일상적인 충격에도 견딜 수 있는 견고한 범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짧은 휠베이스와 콤팩트한 크기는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발휘하며 이는 소규모 사업자, 배달 서비스, 그리고 도시 환경에서 작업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뒷부분의 플랫베드는 이 차량의 진짜 장점입니다. 폭이 넓고 높이가 낮아 적재가 편리하며 튼튼한 접이식 측면 패널이 있어 짐을 싣고 내리기가 매우 쉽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작은 크기 때문에 저성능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종종 놀라게 합니다. 보닛 아래에는 일본 경트럭 규정에 맞춘 660세제곱센티미터 3기통 엔진이 들어있으며 저속 구간에서의 토크를 최적화해 짐을 싣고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변속기는 5단 수동과 부드러운 CVT 중에서 선택할 수 있으며 기본은 후륜구동이지만 농촌이나 험로를 달려야 하는 사용자를 위해 4WD 옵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속도 경쟁을 위한 차량은 아니지만 가벼운 차체 덕분에 시내 주행에서는 충분히 경쾌하며 전륜 독립 서스펜션과 후륜 리프 스프링의 조합이 편안함과 적재 안정성을 모두 잡았습니다. 조향은 가볍고 반응이 빨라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회전할 수 있으며 회전 반경이 매우 작아 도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연비는 강점 중 하나로 적재 상태와 주행 환경에 따라 리터당 약 17에서 20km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2026 혼다 액티 플랫베드는 여전히 실용성을 중시하면서도 운전자 편의성을 세심하게 개선한 것이 느껴집니다. 직각에 가까운 시트 포지션과 얇은 A pillar, 넓은 전면 유리 덕분에 시야가 탁월합니다. 대시보드는 단순하고 직관적이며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문제 없습니다. 이번 모델에는 운행 정보를 표시하는 작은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블루투스 연결, USB 충전 포트, 라디오 기능이 포함된 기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도어 포켓, 중앙 트레이, 상부 수납 공간 등 곳곳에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있어 서류, 도구, 개인 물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방음 성능도 개선되어 짐이 없거나 엔진이 힘을 낼 때에도 실내는 한층 조용하게 유지됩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액티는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일본에서 2WD 수동 기본형은 약 120만 엔으로 미화로 약 8,500에서 9,000달러 수준입니다. CVT 모델은 약간의 추가 비용이 들며 4WD와 추가 사양을 포함하면 약 160만 엔, 미화로 약 12,000달러 이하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혼다의 뛰어난 내구성, 낮은 유지비, 그리고 수십 년간 무리 없이 운행되는 신뢰성을 고려하면 가성비가 매우 뛰어납니다. 종합적으로 2026 혼다 액티 플랫베드는 화려함과는 거리가 있지만 그것이 바로 이 차량의 매력입니다. 매일매일 묵묵히, 문제없이 일을 해내는 믿음직한 도구로 설계되었습니다. 새 모델은 전통적인 장점을 유지하면서 디자인과 편의성을 조금 더 세련되게 다듬었고, 여전히 단순하고 견고한 기계 구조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좁은 시장 골목을 누비며 신선한 농산물을 나르거나, 공구를 싣고 현장을 오가거나, 저렴하면서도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 소형 트럭을 찾는다면 액티 플랫베드는 크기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 차량은 실용성과 효율성, 그리고 세심한 설계가 여전히 가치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때로는 가장 현명한 선택이 가장 작은 선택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